대한민국 덴트교육 넘버원 대구덴트 본점입니다. 자, 영상 진짜 오랜만에 올리죠. 뭐 이 영상도 지금 긴 영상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 재하사님 이제 석 달 좀 넘으셨는데 이제 실차 각덴트 지금 복원하고 계시죠. 차종은 BM입니다. BM. 예, BMGT입니다. 예. 올리고 계시죠. 지금 한 30% 정도 복원했습니다. 예. 자, 덴트 교육은 대구덴트 본점에서. 왜냐? 대구덴트 본점은 한두 달 교육 안 합니다. 예. 그리고 대구덴트 본점은 이제 전문가 과정을 하죠. 5개월 전문가 과정입니다. 배우시고 나시고 난 다음에 바로 손님 상대할 수 있죠. 그리고 대구덴트 본점은 교육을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떠나지 않습니다. 항상 제자사님 옆에를 지켰습니다. 하루 종일. 교육 한두 달 교육 뭐 또 제가 이런 말 하면 또 뭐 또 전화하시는 분 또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전화 안 받습니다. 예. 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뭐 저는 이렇게 교육합니다. 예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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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풀어줘야 되거든요. 지금 펀치 소리도 들리죠. 우리 저쪽에 또 제아사님 또 지금 실차 저쪽에 계시면 저쪽에 얼굴은 절대 안 보여드리죠. 저 머리 보이시죠? 예. 실차 지금 공부하고 계시죠? 필러 쪽입니다. 다 합니다. 뭐 글루 뭐 오만 데 다 합니다. 덴트 교육의 진심 업체 대구덴트 본점입니다. <laughs> 교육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. 예. 제가 제 입으로 교육 분위기 좋다 하니까 뭐 좀 이상한데 뭐 한번 와보시면 압니다. 이 덴트가 이거 정말 어렵죠. 이제 한 달 정도 지나시면 이제 와 형님 사부님 이거 진짜 이 기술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리 적어도 그 정도는 배우셔야 되겠고 뭐 해야 되겠죠. 예.
지금 밑에 아까 이제 올리면서 라인이 많이, 많이 줄어드는데 그거 이제 하나하나 피실 겁니다. 자, 영상 뭐 오늘 간단하게 올려봅니다. 뭐 요즘 영상 잘 못 올리죠. 예, 저도 우리 제사님 열심히 뒷바라지 하다 보니까는 <laughs> 예, 뭐 유튜브 실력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뭐 거짓말 합니다. 진짜입니다. 자, 여기는 한번 와보시면 압니다. 예, 오셔갖고 한번 느껴보시면 아실 겁니다. 예, 얼마나 진심적으로 교육하고 있다 하는 거. 자, 이상 여기는 대한민국 덴트교육 넘버원 대구덴트 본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